그러면 여러분이 눈을 찔끔 감으면서 복음 때문에, 복음 때문에, 복음 때문에 우리 너무 감사해요. 저도 복음 때문에 이 자리에 섰고 복음 때문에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세상 앞에 떳떳하게 이 복음을 자랑해야 하는데, 복음을 부끄러워한다는 의미는 내가 아, 복음이 부끄럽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복음을 모르고 입 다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복음을 모르기 때문에 생활에 적용이 안 돼요. 그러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데 부족함이 많은 거예요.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는 분명한 하나님의 자녀인데 예수 믿는 삶이 없는 거예요. 이게 우리 기독교인의 문제 중에 문제입니다. 저희들이 복음을 받은 사람이라면 넘쳐나는 게 감사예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이 세상에 복음이 얼마나 파워가 있고 복음이 얼마나 하나님의 능력임을 선명하게 드러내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복음으로 인해서 사람을 살린다는 거예요. 복음으로 인해서 회복된다는 거예요. 복음으로 인해서 치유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복음은 남을 살리면서 내가 세상의 문제 앞에 넉넉히 이기는 파워예요. 눈으로 범죄하면 율법은 누, 눈을 뽑는 겁니다. 여러분 다 눈으로 범죄하셨죠? 이미 다 뽑혀 있는 상태. 근데 안 뽑혀 있다는 거예요. 안 뽑혀 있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뭐 눈으로 내가 범죄했나? 아, 우리 여성 동지들 이렇게 보면은 여보! 이러면 그때부터 눈 뽑혀 버리는 거예요. 바울 인생을 바꾼 이 복음이 여러분 인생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나요? 여러분 복음 받고 예수 믿고 나서 얼마나 많이 변화되었습니까? 많이 변화되고 있을 거예요. 또 여러분 인생에 아마 영향력이 크든 작든 작동하고 있을 거예요. 믿습니까? 첫 번째는 나는 복음으로 인해서 감사가 있는가?
나는 복음으로 인해서, 복음으로 인해서 여러분 감사가 있습니까? 감사가 있나요? 네. 물질과 자녀와 환경으로 인한 감사가 아니라, 환경이 좋아지면은 감사하는 것은요, 남미어 호랭경교도 해요. 자녀가 좋은 대학에 들어가잖아요. 예, 그러면 남미어 호랭경교도 좋아한다니까요. 현재 여러분 어려우시죠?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또 여러분 앞에 직면한 문제들이 있을 겁니다. 그 문제 가운데서도 여러분 그 문제 때문에 여러분들이 흔들리면 안 되고, 그 환경이 어렵고 물질이 어렵다고, 재정적으로 어렵다고 여러분이 힘을 잃으면 안 되는 것은 여러분 속에는 복음이 있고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작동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두려워하시고 왜 염려하시고 왜 의심하시느냐 이 말. 오늘 주님의 음성을, 음성을 듣고 여러분이 다시 한번, 그래, 복음은 변하지 않는 거지, 복음은 능력이지, 복음이 나와 함께 있는 거지, 그래서 이 환경을 이길 수 있는 거야. 믿으시면 크게 아멘. 여러분, 우리 가족, 가족, 가족에게 감사하고, 우리 같이 앉아있는 성도에게 감사하고, 그냥 그래서 이제는 만나도 안녕하세요 하지 말고, 아, 감사합니다. 어? 내가 해준 게 없는데, 예? 내가 해준 게 없는데 뭐 저 사람이 감사하지? 복음 때문에. 복음으로 인해서 내가 열매가 있는가? 내 교회 안에 여러분들이 함께 정말 지치고 또 혹시 시험받아 있는 영혼을 위해서 중보하고, 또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이 복음 안에서 같이 일어날 수 있도록 복음을 같이 나누고, 이런 것들이 교회 안에 충만해야 된다. 이 복음이 의무 힘든 것이 아니에요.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내 삶이 파워가 있게 돼요. 제가 교, 교통사고 나서 정면 충돌해가지고 입원하고 있는데 후유증이 얼마나 왔는지, 퇴원하고 나서도요 서른세 살의 나이에 다리를, 오른쪽 다리를 질질 끌고 다녔어요. 끌고 다니면서 저는 노방전도를 했습니다. 노방전도를 했는데, 하나님, 내가 이 다리만 아니면 열 명을 만나겠는데 이 다리 때문에 세 명밖에 못, 나, 못 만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금요 기도 때 그냥 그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 그 뭐 삼, 사 분밖에 더, 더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그냥 막 박수를 치면서 하나님 좀 낫게 해달라고. 그런데 이것이 그냥 낫게 하고 내 안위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열 명 만나게 해달라고. 그런데요, 하나님이 그 사 분 그 짧은 시간에 그렇게 파라핀 촌농 치료를 하고 그렇게 해도 안 낫던 것이 그 짧은 시간에 완벽하게 치유시켜 주셨어요. 복음 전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누군가 나를 위해서 전도하고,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누군가 나를 위해서 어, 격려한, 누군가 나를 위해서 감사한 그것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있다면 나는 내가 그 누군가가 되어서 다른 사람에게 기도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